네, 안녕하세요. 에이플러스맥입니다. 오늘은 맥미니예요. 2014년도 모델인데 SSD 업그레이드하고 난 다음에 이제 뭐 동작을 안 한다고 점검을 좀 진행을 했는데 5V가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맥미니 같은 경우에는 그 회로도가 유출이 된 게 없기 때문에, 맥 같은 경우에는 회로도가 이제 거의 대부분 좀 비슷비슷한 부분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좀 플랫폼이 비슷하다, 아니면 뭐 SMC 쓰는 부분이다, 그러면 이제 좀 회로도를 가지고 와서 뭐 맥미니면 맥미니에 맞게, 뭐 아이맥이면 아이맥에 맞게끔 이제 회로를 이제 조금씩 수정해 가면서 이제 쓰는 게 이제 거의 대부분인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굳이 이제 회로도가 없어도 이제 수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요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3.3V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열화상 카메라랑 이제 요런 거랑 이제 좀 비교를 해서 보니까 이제 파워 서플라이를 연결을 하면 그 3.3V 쪽 IC에서 온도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한 58도 정도로 올라갔었던 것 같은데, 사실 그 정도 온도 가지고 불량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뭔가 이상한 동작을 하는 건 맞잖아요. 전원이 제대로 튀어나오는데 3.3V가 나온다. 그리고 이제 요 맥북 같은 경우에는 3.3V랑 5V가 이제 같이 생성이 되는데, 그 부분이 이제 같이 나오면 모르겠는데 이제 안 나오는데 온도가 올라가니까 의심스러웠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3.3V 생성해주는 TPS 51980 이제 IC를 교체를 했는데 또 증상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3.3V는 아니구나 싶어서 이제 스탠바이 전원 쪽 중 하나인 S5 그 PP5V S5 단을 이제 체크를 하게 됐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맥미니 같은 경우에는 IR 수신 부분이 있잖아요. 일단 그 부분이 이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5V 쪽에다가 파워 서플라이를 물려봤더니 거의 100도가 넘게 올라가더라고요. 무조건 칩이 100% 죽은 거죠. 그 100도까지 올라간다라는 거는. 그래서 일단 그 칩을 단순히 갈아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뭐 이런 영상도 사실 찍을 필요가 없었었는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왜냐면 이제 요거 맥미니 같은 경우에는 2014년도 모델이고요. 마지막으로 IR 수신부가 달려있던 맥북은 2012년도 맥북 프로 CD롬 탑재된 모델이죠. 그리고 뭐 2012 뭐 맥미니도 있고 2014 맥미니도 있고 뭐 이제 그렇기는 한데, 일단 맥미니 제외한 라인업은 2011년도 아이맥이 마지막이고, 맥미니 같은 경우는 이제 2014년도 거까지 이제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얘를 고치려면 2014년도 맥미니에서 그대로 이제 칩을 떼다가 옮겨야 되는데, 2014년도 맥미니 같은 경우에는 얘는 부품용 보드도 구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를 지금 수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똑같은 칩을 구해서 넣는다고 해도 이제 불가능한 게 그 IR 수신부 칩 안에 펌웨어가 들어가 있어서 그 펌웨어, 애플이 만든 펌웨어가 없으면 이 칩이 동작을 하질 않아요. 그렇다면 애플에서 프로그래밍한 프로그램이 들어있는 IR 수신부 칩을 넣어야 된다는 건데, 이게 칩 넘버가 일단은 달라요, 구형이랑은. 그래서 한번 회로도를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죠. 맥미니 2014에 달려있는 부분의 칩이 얘예요. 32핀짜리고요. 그리고 얘는 24핀, CY7C63803이라는 칩이 구형 모델에 달려있는 거고, 63833이라는 칩이 이제 신형에 달려있는 거죠. 실제로 회로를 봤을 때 레이아웃 그 핀 연결되는 게 조금 다르기는 한데 아마 크게 문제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일단 14번 핀에 5V가 들어가죠. 14번 핀에 5V가 들어가고 VCC가 들어가는 거, 얘도 똑같이 얘는 VDD라고 되어 있네요. 얘는 VDD라고 되어 있고, VDD 부분에 이제 전원을 인가를 해주면 되고, 뭐 VSS는 그라운드일 거고, 그리고 USB 12번 핀이랑 13번 핀이 있죠. 요것도 지금 보면은 이쪽에 USB D 플러스 D 마이너스가 있어요. 요쪽에다가 각각 똑같이 연결을 해주면 되고, TPS 51980이라는 칩인데 한 50도 정도가 올라가요. 뭐 일단 온도로만 보면 칩이 비정상인 건 아닌데 제대로 3.3V랑 5V가 안 나오는 상황이니까 비정상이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1차적으로 이 칩을 교체를 했었고, 이 부분이거든요. 이 칩도 제가 갈아봤어요. 3.3V랑 5V가 나오는 부분이고, 갈았는데도 지금 이게 간 건데도 증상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좀 이제 그 전원단들을 좀 체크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이 부분이 CY7C63833 이라는 부분인데 얘가 이상한 거죠. 그래서 이제 5V 쪽에다가 이제 전원을 넣어 봤어요. 네, 어우, 여기 지금 보이시죠? 아까 요 칩에 거의 지금 100도가 넘고 113도, 114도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칩이 죽은 거라는 거죠. 얘를 여기에다가 놓고 하면 되겠는데?
얘가 이제 1번부터 이쪽이 1번 핀부터 이렇게 착착착착 이제 카운트 되면서 가는 거고, 이제 여기에서 헷갈리지 말아야 될 건 얘가 지금 칩이 뒤집혀 있잖아요. 뒤집혀 있기 때문에 얘가 이제 1번이고 얘는 1번부터 이렇게 착착착착 카운트가 돼서 가는 거죠. 그래서 안 쓰는 핀들은 그냥 과감히 그냥 이제 정리를 좀 해주면 될 것 같고, 일단 먼저 전원을 연결을 해서 혹시라도 또 그 51980 쪽에서 좀 발열이 많이 발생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파워를 연결을 했고, 네, 이쪽이었는데 안 나오죠? 네, 열이 많이 나지 않고 있어요. 뭐가 탔다, 씨. 방금 전원을 연결을 했었는데 탁 하면서 콘덴서가 나가더라고요. 이게 지금 원래 여기에 달려있던 콘덴서인데 여기 밑에 보면은 깨져 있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 네, 여기 확실히 보면은 깨져 있는 부분이 선명하게 보이는데 5V 쪽 출력단에 달려있는 이제 콘덴서로 이제 확인이 되는데, 아마도 이제 요 칩이 이제 5V가 이제 쇼트가 나면서 아마도 요 콘덴서 중에 하나가 좀 데미지를 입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회로가 정상적으로 돌아오면서 얘가 콘덴서가 죽어버린 요 증상이 있었고, 그래서 바로 그냥 빠르게 콘덴서를 이제 동일한 용량으로 교체를 해줬고요. 네, 지금 이제 여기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 놓은 상태고, 지금 SSD가 없어서 저희 테스트용 SSD를 연결을 해놨고, 모니터는 이쪽으로 해서 전원을 켜고요. 팬이 돌아가고, 네, 모니터에는 신호 없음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SSD도 USB 쪽에도 지금 전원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 읽기 시작합니다. 네, 이제 사과 마크가 떴네요. 네, 이제 부팅이 잘 됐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IR 수신부가 동작하는지 또 다시 확인을 해봐야겠죠. 대충 이제 바디를 조립을 해서 들어왔고요. 다시 들어왔고, 얘를 보면 네, USB 쪽에 IR 수신기가 제대로 잡힌 게 보입니다. 네, 일단 그러면 리모컨으로 확인을 해볼 건데, 이쪽이 IR 리시버 쪽이에요. 그러면 지금 버튼을 누르고 있는데, 네, 볼륨 조절이 정상적으로 되고 있어요. 네, 덩달아서 옆에 맥북 프로까지 조정이 되는데, 네, 아무튼 이제 잘 된 걸로. 네, 오늘 수리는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지면 될 것 같고요. 업그레이드 하실 때 가급적 조심하셔야 되는 게, 요런 지금 아마도 요 핀 쪽을 잘못 건드리셨거나 조립을 잘못하신 게 아닐까 싶어요. 아무튼 이제 업그레이드 하실 때 좀 주의하셔서 하시고, 만약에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오히려 보드 수리하는데 돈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애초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네, 근처 가까운 사설센터에 방문을 하셔서 SSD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거를 가급적이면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수리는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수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